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사건이 터졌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으로 조사를 받던 양평의 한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명백한 정치적 살인입니다. 정치 살인입니다. 그의 유서에는 특검의 강압수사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검 제도는 1999년 미국에서 도입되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같은 해 미국에서는 특검 제도가 사라집니다. 특검의 무용성과 악용에 대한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검 제도가 필요한 것은 검찰의 인사권을 쥐고 있는 행정부에 대한 조사가 필요할 때 과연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의문에서 시작됩니다. 따라서 통상 행정부의 잘못이 있을 경우 야당의 요구에 의해서 특검이 실시됩니다. 특검이 실시되기 위해서는 예외성의 원칙과 보충성의 원칙이 작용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재명 정권에서는 여당이 야당을 특검 수사하고 있습니다. 어불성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제는 권력자가 아닙니다. 검찰에 대한 인사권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에 대한 특검을 통해 수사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과 민주당은 끝끝내 정치적인 수사, 정치적 특검을 악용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대로 된 증거조차 확보가 되지 않으니 증거를 강압하려고 합니다. 증언을 강압하려고 합니다. 이야말로 정치적인 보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당시 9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사받고 조사받았습니다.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구속되었습니다. 5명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재명과 이재명 정권 그리고 민주당에 묻습니다. 이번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야 이 정치 보복을 끝낼 셈입니까? 지금 당장 윤석열 대통령 특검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을 중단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 앞에 양평 공무원의 사망사건 명백하게 진실을 밝히기 바랍니다. 저 김민수 국민들과 함께 이재명과 이재명 정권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특검을 특검하십시오. 이재명 재판 속개하십시오.